어, 이거 떨어졌잖아, 머리카락.
아, 진짜요?
아.
일단 빨리 와요. 안에 비쳐요.
야, 상현, 근데 나 진짜 못 가겠어.
우와. 그럼 전 갈게요.
상현아, 나 진짜 형 진짜 못 가겠어, 진짜. <laughs> 진짜 다리 힘이 없어.
진짜요?
진짜 뻥 아니고 진짜, 진짜로, 진짜로.
저 혼자 미션 이렇게 막 그냥 다 수행만 하고 와도 되나요?
담력왕 막내 혁. 한편 홀로 깃발을 찾아 나선 혁. 혼자서도 제법인걸?
세 번째 미션 성공!
를 혼비백산하게 만든 소봉녀. 과연 혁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?
야, 물 아프시겠다. 갈래, 아, 씨.
죄송합니다.
마음씨도 고운 혁이.
때문에 망한 것 같기도 하고 죄송해요.
깃발 획득 성공.